안녕하세요. 저는 영남이공대학교 I-경영회계계열 졸업생 김무영이라고 합니다. 아, 최근에 세무사 시험에서 합격하게 돼가지고 이제 세무사로서의 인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고등학생 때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지 진로를 결정한 게 없어서 일단은 아빠가 그 회계를 배워보라고 영남이공대학교 회계계열로 오게 되었습니다. 고등학생 때는 이과였는데 수학에는 관심이 없으니까 그러면 문과 쪽에서는 회계 쪽이 뭐라도 먹고 산다고 공부하면은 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 학교 다니면서 방학 때 하는 현장 실습 프로그램을 통해서 세무사 사무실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 세무사님을 한 달 정도 뵙고 보니까 제 꿈이 더 명확해졌던 것 같습니다. 아, 세무사 시험 준비할 때는 일단 처음에 영어 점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영어를 지텔프나 토익을 공부해야 되는데 제가 토익을 잘할 자신이 없어서 지텔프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이십일 년 구월쯤 세무사 시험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제가 지방에 살다 보니까 서울에 가서 실강을 들을 수가 없어서 인터넷 강의로 수강하게 됐습니다. 아, 처음에 이제 회계 원리라는 강, 과목부터 시작하라고 다들 그래가지고 학교 때 공부한 그 회계 원리들이 생각이 나서 더 이해가 잘 되고 머리에 남았던 것 같아요. 일 차 시험 이제 약 두 달 정도 남았을 때는 이미 제가 거의 약간 합격권은 좀, 조금만 더 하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회독을 많이 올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차 때는 고득점으로 합격했습니다. 공부 시간은 식사 시간이랑 휴식 시간을 제외하고서는 거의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아침에는 제가 머리가 제일 많이 돌아갈 때니까 계산 문제 위주의 과목을 했었고, 그래서 재무회계나 세법을 공부했었고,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원가관리회계를 하고 그 뒤에 재정학이나 또는 이제 행정소송법 공부를 하게 됐는데 일주일 일 회독 루틴으로 스케줄을 짜다 보니까 일 차 시험 전까지 거의 이십 회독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I 경영회계계열 교수님들이 대다수가 현직 세무사분들이시고 그리고 나이도 젊은 층이 많으셔가지고 학생들이랑 소통이 잘 이루어져서 동기부여가 확실하고 의지가 생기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다들 전문직이라고 하면 약간 다년제를 나와야 될 것 같고 나랑은 좀 먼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전문대이기 때문에 더 일찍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, 그리고 세무사 시험을 준비하다 보면은 사람은 다 똑같다는 걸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만 강하다면은 충분히 세무사 도전할 수 있습니다. 현재는 수습세무사 과정을 앞두고 있는데 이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는 근무세무사로서 이제 업무를 배워보기도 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세무사의 꽃이라고 하는 개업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모든 일을 잘하는 세무사가 되고 싶습니다.